안녕하세요. 로드레이스 알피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파리루베를 기념하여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터 사간! 오, 안녕하세요. 피터 사간입니다. 피터 사간 씨는 세계 최고의 스프린터로서 로드월드 챔피언십 삼 회 연속 우승, 파리루베와 론데반 플랜드렌 등 다양한 클래식 경기에서 우승한 클래식 스페셜리스트이기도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일 파리루베가 어떤 대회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넵, 우선 만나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천이십일 파리루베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번에도 학계의 정설 테크트리 탔다가는 손모가지 비틀어버립니다. 아시죠? 네, 이천이십일 파리루베는 이태리의 밀란 산레모, 일 롬바르디아, 벨기에의 론데반 플랜드렌, 리에주 바스토뉴 리에주와 함께 오 대 monument 경기 중 하나입니다. 싸이클 경기 중 가장 역사가 길고 권위가 높은 경기를 monument 경기라고 하는데, 그중 파리루베는 말 그대로 파리에서 루베까지 향하는 경기를 말합니다. 아하, 싸이클 경기 중에서 가장 권위가 높은 대회인 오 대 monument 경기 중 하나이군요. 파리루베가 왜 특별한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monument급 경기들은 모두 백 년이 넘거나 백 년에 가까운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파리루베는 천팔백구십육 년에 시작되어 올해 백십팔 회째를 맞이하는 경기이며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만큼 수많은 싸이클 영웅과 일화를 배출해낸 경기입니다. 그리고 파리루베를 클래식의 여왕, 북쪽의 지옥이라 부르는데 클래식 경기 중에 가장 난이가 높고 어려운, 하지만 가장 인기가 많은 경기이기도 합니다. 파리루베의 상징은 바로 cobblestone이죠. 다른 monument 경기인 론데반 플란드렌도 cobble 클래식 경기이지만 론데와 파리루베의 cobble은 성격을 완전히 달리합니다. 론데의 cobble은 uphill이 많은 대신에 cobble 길이가 짧고 딱딱 정돈되어 박혀있는 반면에 파리루베의 cobble은 길이가 길고 코스가 매우 더럽습니다. 코스가 완전히 평지이기 때문에 uphill 능력보다는 자전거를 컨트롤하는 능력과 파워가 중요한 경기입니다. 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실제로 어떤 경기인지는 한번 두고 보기로 하죠. 피터 사간 씨도 이번 대회에 앞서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파리루베에서 우승하려면 실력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이 경기는 운이 있어야 이기는 것이 아니라 불운이 없어야 이길 수 있는 경기입니다. 저는 경기가 끝날 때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리겠다는 것이 학교의 점심입니다. 와, 비 많이 오네. 야, 모스콘, 잠깐만 일로 와봐. 뭐야, 왜 불러? 너는 형한테 존댓말 좀 써라 이놈아. 이번 코스가 어떤지 대충 알려줄게. 잘 들어봐. 나 파리루베 다섯 번이나 타봤어. 코스 소개 필요 없는데. 올해 파리루베는 다르다. 작년에는 코로나 때문에 파리루베가 안 열려서 이번 경기는 구백 일 만에 열린단 말이야. 게다가 원래 사월로 예정된 경기가 시월달로 밀리면서 아주 재미있는 상황이 발생했어. 바로 이십 년 만에 비가 오는 파리루베가 열린단 말이지. 현역 월드투어 선수들 중에서 비 오는 파리루베를 경험한 선수는 아무도 없어.
음, 근데 자, 일단 파리루베는 이백오십칠 점 칠 킬로미터 길이의 평지 코스로 이루어져 있어. 약 백 킬로미터 길이의 아스팔트길을 달린 이후 삼십 개의 cobble sector를 만나게 된다. 이 cobble sector는 길이와 난이도에 따라 다섯 개의 등급으로 나뉘는데 가장 쉬운 난이도의 일 등급부터 가장 더럽고 힘든 코스인 오 등급까지 나뉘어져 있지. 그 중에서 가장 악명 높은 오 등급 코스는 십구 번의 아렌버그 숲길과 십일 번의 몽살페벨, 사 번의 까르푸 드 라브르야. 그 다음 마지막 cobble을 통과하면 피니쉬의 루베 벨로드롬에서 두 바퀴를 돌고 마무리하게 되지. 음, 맞아. 내 앞에서 그렉 바나바나 우승하는 거 봤어. 나 이천십칠 년도에 오 등 했었다고. 그렇지. 근데 이번 파리루베에서는 비가 오잖아. 내가 재밌는 생각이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그런 게 있으면 빨리 말해야지. 자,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봐야 될 선수들은 사이클로크로스 출신 선수들이야. 가장 먼저 매튜 반더폴과 바우트 반아트가 있지. 이놈들은 원래 뻘밭에서 뒹굴던 애들이라 가장 컨트롤과 파워가 뛰어난 놈들이란 말이야. 근데 이놈들이 워낙 잘 타는 놈이라서 cobble길에서는 같이 못 달려. 못 따라간다고. 그렇지. 걔들이랑 같이 붙어있는 것도 힘들지. 근데 그놈들 말고도 피터 사간, 그렉 반아버맨, 니키 테르프스트라, 셉 반마르케 같은 파워 넘치는 선수들도 많잖아. 야, 그래서 그런데 우리 같이 breakaway 나가자. 앞에 나온 유력한 우승 후보들은 breakaway 안 하니까 경기 초반에 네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래? Breakaway 나가서 뭐 하려고? 야, 너 싸움 잘하잖아. 내가 몇 명 추려줄 테니까 그놈들 뚜까 패고 혼자 달리면 되지. 음... 이천이십일 파리루베 콩피에뉴 광장에서 월드투어 팀 열아홉 개, 프로컨티넨탈 팀 여섯 개, 총 스물다섯 개 팀에서 일곱 명씩 백칠십오 명의 선수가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영상 십오 도의 날씨에 바람까지 부는 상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린 이천십구 파리루베 이후 구백삼 일 만에 열리는 파리루베. 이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미국 대통령이 바뀌고 타데이 포가차가 뚜르드 프랑스에 데뷔하고 줄리앙 알라필립이 레인보우 저지를 두 번 차지하고 알레한드로 발베르데는 여전히 펠로톤을 달리는 사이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속도를 올리는 선수들. 약 이백 미터를 달리자마자 펠로톤 후미에서 낙차가 발생했습니다. 미끄러운 빗길에서 발생한 낙차 사고. 하지만 지금 발생한 낙차는 이번 파리루베에서 발생한 낙차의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선수들의 어택! 경기 초반부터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 수많은 선수들이 어택했고 아무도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펠로톤의 속도는 빨라져만 갔습니다. 아니, 대충 breakaway 보내주면 되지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파리루베 같은 코스에서는 breakaway가 가장 쾌적하다고. cobble길에서는 가장 앞에서 달리는 게 중요해. 펠로톤 모두 breakaway 욕심이 있으니까 자꾸 어택하려고 하는 거고 결국 아무도 breakaway를 못 나가게 만드는 거야. 오십 킬로미터를 달리며 많은 선수들이 어택했지만 모두 펠로톤으로 사로잡히고 아무도 breakaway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때 길게 이어진 도로에 바람이 불면서 살짝 찢어지게 되는 펠로톤. 약 서른 명의 선수들이 앞서 나가게 되었고 이 차이를 이용해 그대로 그룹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약 서른 명의 선수들로 이루어진 breakaway. 보라한스그로헤와 아스타나가 추격했지만 선두그룹과 갭은 일 분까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발생한 선두그룹의 낙차. 가장 앞에서 달리던 에프디제이 스테판 쿵이 미끄러운 도로 밖으로 튕겨나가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애써 도망쳤지만 결국 펠로톤으로 흡수되는 스테판 쿵. 펠로톤에서도 낙차의 악몽은 계속되었습니다. 코너 구간에서 감속을 하게 되면 미끄러운 도로 때문에 곧바로 핸들이 밀리게 되는 상황. 코너 구간마다 위험한 순간이 계속되었지만 낙차와 기재 고장이 반복되었음에도 다행히 크게 다치는 선수는 없었습니다. 약 백 킬로미터를 달려서 이제 선수들은 본격적으로 cobble 구간에 진입을 앞두게 되었고 선두그룹과 펠로톤 모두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 죽어라고 달려나갔습니다. 이번 파리루베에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첫 cobble 구간. 이제 본격적인 cobble 레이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어이구, 좀 미끄럽긴 해도 그렇게 심하진 않네요. 곳곳에 물웅덩이가 있어! 앞사람 바짝 붙어서 달려야 돼! 소문과 달리 파리루베의 첫 cobble 섹터는 그리 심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거친 돌길 사이로 타이어는 파고들었고 미끄러운 cobble길은 언제든지 땅바닥으로 선수들을 내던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cobble길의 가운데는 돌길로 이루어져 있고 가장자리는 흙길이었습니다. 가운데로 달리면 거친 돌길에 피로도가 쌓이는 대신 상대적으로 안전했고 가장자리길은 앞으로 질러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대신에 보이지 않는 웅덩이나 날카로운 돌 때문에 펑크와 낙차의 위험이 있었습니다. 선수들은 일렬로 길게 늘어지며 빠른 속도로 cobble길을 돌파했습니다. 지금 속도가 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야! 중간에 끊기거나 멈추면 그대로 고립된다! 절대로 브레이크를 잡으면 안 돼! 안전하게 첫 번째 cobble을 통과한 선두그룹. 하지만 서른 명으로 시작된 그룹이 첫 번째 cobble을 통과하자 스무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cobble길을 탈출하지 못하고 그대로 뒤처진 열 명의 선수들. cobble길이 끝나고 매끄러운 아스팔트가 나왔지만 도저히 쉴 수 있는 구간이 없었습니다. cobble길에서 뒤처진 선수들은 따라붙으려 노력해야 했고 먼저 빠져나간 선수들은 다음 어택에 대비하며 빠른 속도로 가속을 해야 했습니다. 첫 번째 cobble을 탈출한 펠로톤에서도 뒤처지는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cobble을 달리다가 중간이 끊어지면서 갭이 생겼고 그 갭은 cobble을 탈출한 이후에도 점점 커지게 되었습니다. 메인 펠로톤의 선두그룹은 앞서 나간 서른 명의 breakaway를 추격해야 했지만 뒤처진 선수들을 기다리기 위해 잠깐 속도를 늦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breakaway는 세 번째 cobble 섹터로 진입했고 이네오스의 루크 로우가 선두를 끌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성급 cobble이야! 여기서 함께 나갈 선수들을 걸러내야 돼! 이건 길이 아니잖아! 선수들이 처음으로 마주친 사성급 cobble의 상태는 심각했습니다. cobble길을 빠르게 달릴수록 이빨은 덜덜 떨렸고 브레이크를 잡으면 그대로 미끄러졌습니다. 서른 명으로 시작했던 breakaway도 다 떨어져 나가고 이제 네 명의 선수만 그룹을 이뤄 달리게 되었습니다. 로토수달의 플로리안 베르미시, 이네오스의 루크 로우, 디에스엠의 닐스 에코프, 퀘베카소스의 막스 웰셔드 선수까지 네 명이 선두그룹을 만들었고 펠로톤과 시간 차이는 이 분 삼십 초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들은 서로 교대를 돌며 착실하게 달렸고 서로 먹을 것을 나누며 일단 도망치는 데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펠로톤 후미에서는 매튜 반더폴이 기재고장으로 자전거를 바꾸면서 뒤처졌다가 다시 합류했고, 피터 사간은 미끄러운 도로에서 낙차하며 여러 명의 선수들과 뒤쪽 그룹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테판 쿵은 또 한 번 cobble길에서 낙차하며 점점 메인 펠로톤과 거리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죽어라고 도망치는 breakaway 선수들. 네 명의 선수들은 아직까진 낙차를 피하며 살아남을 수 있었지만 그들의 운도 그렇게 오래가진 않았습니다. 몇 개의 cobble을 연속해서 지나자 루크 로이는 실종됐고 함께 달리던 맥시 웰셔드도 낙차로 떨어져 나갔습니다. 뭐야, 다들 어디 갔어? <laughs> 푸하하하하. 뒤따라오던 놈들 다 죽고 선두그룹은 이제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우리 둘 빼고 다 죽었다고! 오, 형님, 그럼 우리 둘이 끝까지 가야 돼요? 나 여기 첫 출전이라 길도 잘 모르는데? 나도 여기 첫 출전이라 잘 몰라. 그리고 여기 길이 어디냐? 그냥 달리는 거지. 파리루베를 처음 경험하는 두 명의 선수들은 뒤따라오는 펠로톤을 상대로 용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후속 그룹을 기다리며 힘을 아껴 함께 달리기보다는 지금 주어진 상황을 이용해 끝까지 도망치기로 했습니다. 그 결정은 아주 훌륭한 결정이었습니다. 어차피 이런 길에서는 함께 달리나 혼자 달리나 힘든 것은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펠로톤을 상대로 점점 시간을 벌어낼 수 있었고, 오히려 펠로톤에 함께 달리다가 낙차에 휘말려 뒤처지는 선수들이 점점 생겨났습니다. 펠로톤 안에서 살아남은 선수들은 계속해서 추격했지만 고작 다섯 개의 cobble을 지나는 동안 서른 명도 안 되는 숫자만 살아남아 펠로톤이라 부르기 민망한 그룹이 되었습니다. 와, cobble길 오십 킬로미터 달렸더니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았어. 브레이크가 안 들어. 시간이 갈수록 진창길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이미 많은 선수들이 지나간 진창길은 타이어와 자전거의 무게로 더욱 진흙길이 되었고, 뒤쪽에 있던 선수들은 따라붙는데 더욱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야 했습니다. 경기가 점점 찐득해져가는 가운데 펠로톤도 분위기를 뒤집기 위한 움직임이 생겨났습니다. 펠로톤을 달리던 매튜 반더폴이 어택하자 곧바로 선수들이 추격했고, 이러한 움직임은 함께 갈 수 있는 선수들을 걸러내는 선별 작업이 되었습니다. 펠로톤은 더욱 빨라졌고 무리해서 뒤따라오는 선수들은 미끄러운 도로의 낙차에 희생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낙차가 계속될수록 펠로톤의 숫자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초반 삼십 명의 breakaway 중 닐스 엘코프와 플로리안 베르미쉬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은 사십여 초의 시간 차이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펠로톤과 별개로 조용히 추격하고 있던 선수들은 선두그룹을 추격하기보다는 펠로톤에 점점 사로잡히고 있었습니다. 와, 고글을 쓰면 앞이 안 보이고 고글을 벗으면 눈에 흙이 들어와. 피부가 좋아지고 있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달려. 이제 곧 아렌버그다. 파리루베의 오 성급 cobble 구간, 그중 첫 번째로 마주치는 아렌버그 숲길은 이 킬로미터가 넘는 긴 cobble 구간에 돌이 듬성듬성 박힌 무시무시한 구간이었습니다. 지금껏 달린 길이 진흙 깔린 cobble길이라면 앞으로 펼쳐질 cobble 구간은 징검다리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선두그룹은 열심히 도망갔고 추격그룹은 힘을 못 썼으며 펠로톤은 시간을 줄이며 천천히 좁혀왔습니다. 와, 구경하는 관중들 봐! 여기가 cobble 맛집인가 보네? 첫 진입 구간은 내리막길이야! 정신 똑바로 차려! 미리 시간을 벌어놓은 덕분에 안전하게 진입한 두 명의 breakaway는 비교적 순탄하게 아렌버그 숲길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뒤를 따르는 추격그룹과 펠로톤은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렌버그 숲길은 경기의 향방을 가르는 매우 중요한 구간이었습니다. cobble길을 진입하는 선수들은 어쩔 수 없이 일렬로 달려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낙차라도 발생하면 그대로 뒤쪽에 갇혀버리고 경기를 뒤집을 수 없게 됩니다. 선수들은 조금이라도 앞에서 달리기 위해 아렌버그 진입 구간에서 전속력으로 스프린트했고 차라리 뒤쪽에서 거리를 두고 안전하게 달리는 것을 선택한 선수들도 있었습니다. 바웃 반아트 바로 앞쪽에서 달리던 사이먼 클락이 넘어지자 바웃 반아트도 길이 끊겼습니다. 어쩔 수 없이 뒤처지는 바웃 반아트. cobble 때문에 조향이 어려운 것도 있었지만 페달이 제대로 밟히지 않을 정도로 체력 소비가 굉장했습니다. 플로리안 베르미시와 닐스 에코프는 안전하게 탈출했지만 뒤쪽의 선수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지며 아렌버그를 탈출했습니다. 다행히 펠로톤의 모든 선수들이 다음 cobble에 진입하기 전에 하나로 뭉쳤지만 뒤쪽에 있던 선수들은 추격에 큰 힘을 쏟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약 팔십삼 킬로미터 남은 상황. 선두에서 열심히 도망치던 베르미시와 에코프도 결국 한계에 부딪히고 추격그룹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펠로톤을 달리는 선수들도 승부를 결정지을 시간이 왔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선두그룹을 잡을 수 없다는 판단에 가장 먼저 어택하는 소니 콜브렐리. 어떻게든 선두그룹에 합류해야 다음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펠로톤을 탈출하려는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펠로톤에서 다음으로 움직인 선수는 바로 매튜 반더폴. 길게 늘어진 펠로톤을 뒤로하고 cobble길을 뚫고 앞서 달리기 시작합니다. 뒤처지면 끝장이라는 판단에 제넥 스티바, 이브 람페르트, 하일리 하슬러가 추격했지만 모든 코너에서 어택하는 매튜 반더폴을 추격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앞서 나간 소니 콜브렐리를 따라잡는 데 성공한 매튜 반더폴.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대로 지나쳐버리며 그룹을 무너뜨리는 돌파를 감행합니다. 와, 떡상열차 각이다! 떡상열차다! 아, 아, 오늘도 저희 떡상열차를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근 열차에 올라타시는 분들 중에 무임승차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교대 협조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가차없이 떨궈낼 테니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매튜 반더폴의 어택을 막지 못한 펠로톤의 선수들은 절망적으로 추격해야 했고 이미 힘이 빠진 바웃 반아트는 흙눈물을 흘리며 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편 선두그룹도 여러 cobble을 지나며 지아니 모스쿤과 반 아스부르, 플로리안 베르미시 세 명의 선수들만 살아남았습니다. 파리루베 첫 출전에도 강력한 모습을 보이며 살아남은 플로리안 베르미시. 이들은 추격조를 상대로 열심히 도망쳤고 일 분까지 시간을 벌어냈습니다. 떡상열차에 올라탄 선수들은 간간히 매튜 반더폴과 교대하며 달렸고 결국 선두의 세 명을 제외한 모든 선수들을 잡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지아니 모스콘이 포함된 세 명의 그룹과 무서운 속도로 추격하는 매튜 반더폴 그룹. 매튜 반더폴의 엄청난 가속은 함께 달리는 것조차 힘겨운 일이었습니다. 계속된 가속으로 추격조의 선수들은 하나둘씩 줄어가는 가운데 선두그룹의 지아니 모스콘이 혼자 독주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솔로여행을 시작하는 이네오스의 지아니 모스콘. 오성급 cobble 섹터인 몽샬페벨에 진입하기 전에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상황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매튜 반더폴에게 잡히면 승산이 없다. 저 귀신 같은 놈은 cobble에서 어택하고 아스팔트에서 차이를 벌리는 놈이야. 몽샬페벨을 먼저 통과하지 못하면 이 경기는 끝이다. 약 일 분 뒤에서 추격하는 매튜 반더폴 그룹을 상대로 지아니 모스콘은 몽샬페벨을 가장 먼저 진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삼 킬로미터 길이의 진흙길을 달리며 지아니 모스콘은 낙차나 기재고장 없이 통과할 수 있었고 약간의 시간차이를 벌리며 그대로 독주를 이어나갔습니다. 매튜 반더폴은 지속적인 어택으로 앞서 나간 지아니 모스콘을 제외하고 모두 잡아들였으며 이제 다섯 명의 선수가 다 함께 달리게 되었습니다. 아따, 거의 다 따라잡았다. 나머지는 님들이 좀 끌어주세요. 지아니 모스콘 하나 남았으니까 다섯 명이 금방 잡을 수 있겠죠? 아, 죄송한데 저희가 님 따라오느라 힘이 좀 다해서 좀만 더 끌어주시면 안 될까요? 으, 이 그지 같은 놈들 도움이 안 되네. 매튜 반더폴은 또 한 번 치고 나가며 나머지 선수들을 떨궈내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매튜 반더폴을 놓치면 끝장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소니 콜브렐리는 죽어라고 추격하며 매튜 반더폴을 붙잡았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같이 잡자. 도와줄게. 지아니 모스콘 잡는 거 도와줄게. 너 혼자 갔다가 잘못하면 뒤에 바웃 반아트한테 추격당할 수도 있어. 그냥 같이 로테이션 돌면서 지아니 모스콘 잡는 게 확실하잖아. 바웃 반아트의 눈물겨운 추격으로 가장 후미 그룹의 선수들도 삼십 초까지 시간을 줄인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매튜 반더폴의 힘이 남아있었다면 그대로 지아니 모스콘을 홀로 추격했겠지만 그 역시 힘이 빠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섯 명의 선수들은 다시 뭉쳐 함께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지아니 모스콘의 독주. 이대로 이대로만 가면 우승이야. 파리루베의 우승이라고. 내 성격 더럽다고 욕하던 놈들, 항상 끝발 약하다고 무시하던 놈들, 두고 봐라. 이대로 우승까지 가고 만다. 떠! 지아니 모스콘의 바람과 달리 독주는 그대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이백 킬로미터 넘게 달리며 낙차와 기재고장 없이 달리던 자전거에 펑크가 나면서 소중한 시간을 잃어야 했던 지아니 모스콘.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뒷바퀴를 교체하지 않고 그대로 자전거를 바꿔 탔지만 이는 코블길에 들어서자마자 더 큰 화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어! 공기압이 너무 빵빵해! 미끄럽잖아! 그대로 낙차해버리는 지아니 모스콘. 허겁지겁 정신없이 일어나 달렸지만 다섯 명의 추격조는 턱밑까지 따라왔고 이제 손 뻗으면 닿을 거리에 있었습니다.
으, 안 돼! 뒤따라온다! cobble로 숨어야 돼! 조금만 더 가면, 조금만 더 가면 오 성급 cobble sector가 나온다고! 거기서 다시 벌릴 수 있어! 매튜 반더폴 그룹은 맹추격했고 지아니 모스콘은 어떻게든 cobble sector로 도망치기 위해 달렸습니다. 아스팔트 길에서는 다섯 명의 로테이션을 따돌릴 체력이 없었지만 cobble sector라면 추격 그룹의 이점을 넘어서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매튜 반더폴 그룹도 cobble길을 지나며 기욤 보아방과 반 아스브룩이 떨어진 상황. 결국 마지막 오 등급 cobble sector인 까르푸 드 라브르로 진입하는 지아니 모스콘. 기나긴 파리루베의 역사에서 마지막 오 성급 cobble sector인 까르푸 드 라브르는 솔로 피니쉬와 스프린트 피니쉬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구간이었습니다. 지금이다! 여기서 차이를 벌린다! 어림없는 소리! 간다! 폭주기관차! 말도 안 돼! 드디어 잡히고 마는 지아니 모스콘. 매튜 반더폴의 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추격 끝에 결국 지아니 모스콘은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경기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하하하! Attack! Attack! 저 비겁한 새끼가! 매튜 반더폴이 지아니 모스콘을 사로잡는 순간을 노린 소니 콜브렐리. 하이에나 같은 어택이었지만 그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예리하고 날카로운 어택이었습니다. 지아니 모스콘을 그대로 지나쳐버리는 세 명의 선수들. 소니 콜브렐리의 어택은 날카로웠지만 매튜 반더폴은 함께 갈 수 있는 체력이 남아있었고 이제 매튜 반더폴과 소니 콜브렐리, 플로리안 베르메시 세 명의 선수만 얼마 남지 않은 cobble sector와 피니시 라인만 남겨두고 있었습니다. 네가 사람이냐? 어? 이렇게까지 끌어줬는데 나를 배신해? 착각하지만 매튜 반더폴! 너와 함께 달리기엔 네가 너무 강력했을 뿐이다. 이제 피니시까지 함께 가겠지만 내가 네 앞을 끌어줄 것이라 기대하지 마라. 지금도 바웃 반아트는 너를 향해 추격하고 있어. 스스로 네 강력함에 무너지던가 아니면 도망치기 위해 또 어택해라. 저 일단 같이 도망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아니 모스콘 역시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바웃 반아트는 일 분의 시간 차이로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온 상황을 물거품으로 만들지 않으려면 매튜 반더폴은 다시 한번 앞으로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세 명의 선수들은 피니쉬가 있는 루베의 벨로드롬을 향해 달렸습니다. 마지막 스프린트 순간에 매튜 반더폴에게 힘이 남아있다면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뻔했기 때문에 서로 교대를 받으며 달리면서도 소니 콜브렐리는 절대 앞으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저들을 상대로 스프린트 라인에 선다는 건 자살행위야. 결론은 하나밖에 없어. 어택! 피니쉬 삼 킬로미터를 남기고 플로리안 베르미시가 허를 찔렀습니다. 매튜 반더폴은 기진맥진했지만 소니 콜브렐리가 막아선 덕분에 따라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벨로드롬으로 향하는 마지막 cobble sector. 어쩔 수 없이 마지막 스프린트를 준비하는 이들은 서로의 상태를 살피며 벨로드롬으로 들어섰습니다. 수많은 관중들과 미디어로 가득 찬 벨로드롬. 이곳을 두 바퀴 돈 후 마지막 스프린트에서 승리하는 자에게 이천이십일 파리루베의 우승 타이틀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바퀴를 알리는 종이 울렸을 때 가장 먼저 앞선 것은 매튜 반더폴이었습니다.
마지막 스프린트! 뒤쪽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한 플로리안 베르미시가 가장 먼저 스타트를 끊었고 소니 콜브렐리는 스프린트에서 가장 유리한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가장 먼저 피니쉬를 넘는 소니 콜브렐리! 매튜 반더폴은 마지막을 뚫어낼 파워가 없었고 결국 삼 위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지옥 같은 레이스에서 승리한 바레인 빅토리어스의 소니 콜브렐리. 그는 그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을 했고 그 선택은 우승이라는 최고의 결과로 그를 이끌었습니다. 플로리안 베르미시는 파리루베 첫 출전, 용감한 breakaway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스물두 살의 나이로 파리루베 이 위를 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매튜 반더폴은 게임의 양상을 완전히 뒤집는 폭발적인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삼 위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행운이 따라주지 못한 지아니 모스카는 사 위로 마무리했고 바우트 반아트를 비롯한 나머지 선수들도 다 함께 차례대로 피니쉬를 했습니다. 감동의 울음을 터뜨리는 소니 콜브렐리. 모든 힘을 쏟아부었음에도 아쉬운 결과에 쓰러진 매튜 반더폴. 무시무시한 커브를 뚫고 피니쉬를 통과한 선수들 모두 지옥에서 살아온 전사라는 표현이 참으로 어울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소니 콜브렐리가 이천이십일 파리루베의 주인공이 되었으며 플로리안 베르미시 이 위, 매튜 반더폴 삼 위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